자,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래. 자, 항등식은 이제 미지수에 무엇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식인데, 항등식이라는 건 좌변 우변을 정리를 하면 좌변의 모양과 우변의 모양이 완전히 똑같은 게 항등식이에요. 예를 들자면 뭐 2x 플러스 7 정리를 했는데, 자, 정리하기 전이라면 자, 이런 게 항등식이에요. 우변을 분배해서 정리하면 2x 플러스 6. 그래서 2x, 2x가 똑같고 플러스 6, 플러스 6이 똑같은 이런 식이 항등식이란 말이지. 그러면 일단은 식을 정리를 한 다음에 좌변, 우변이 완전히 똑같다를 봐야 돼. 아이나 집중. 자, 그래서 분배하면 마이너스 2x, 그 다음 플러스 4. 네. 자, x를 먼저 썼으니까 둘이 위치를 바꿉시다. 교환 법칙으로 ax 플러스 4. 자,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려면 ax의 누구? a와 마이너스 2x의 마이너스 2와 같아야 하죠. a가 마이너스 2여야 항등식이 되는 겁니다. 자, 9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등식의 성질. 등식의 성질은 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된다. 그래서 1번을 보니까 a는 b이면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가 맞니? 자, 그래서 a가 a 더하기 c가 되면서 좌변에는 c를 더해줬고, 자, 우변에 c를 더해주면 b 더하기 c가 이게 맞나요? 맞으면 얘는 옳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건너뛰고 3번 먼저 할게요. 자, a-c는 b-c 이면 a는 b이다. 래. 자, 좌변을 보니까 a-c가 a가 되려면 더하기 c를 해줘야 돼. 그러면서 마이너스 c 더하기 c가 없어졌죠? 여기도 더하기 c를 해주면 b가 되나? b가 되죠? 그러면 얘도 옳은 거예요. 자, 1번, 3번이 옳고, 그 다음에 4번 마이너스 a, a는 b이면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2b가 맞냐 이거야. 자, a가 마이너스 2a가 되려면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해줘야 되는데, 똑같이 여기에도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해주면 b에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2b가 되냐 안 되냐. 되면은 옳은 겁니다. 똑같은 걸 곱해줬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2분의 a는 4분의 b에서 이러면 2a는 b가 되느냐 이거야. 자, 2분의 A가 2A가 되려면 곱하기 4를 해줘야 되죠. 자, 여기도 우변도 똑같이 곱하기 4를 했는데 맞아 떨어지냐 이거야. 4분의 B가 B가 되죠. 그러면 얘는 옳은 거예요. 자, 문제는 2번이 인데, 자, A, C는 BC이면 A는 B이냐가 맞냐 이거야. 자, 등식의 성질 중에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눠도 된다가 있었단 말이지. 자, AC가 A가 되려면 나누기 C를 해줘야 되고요. BC가 B가 되려면 똑같이 나누기 C를 해주면 되는데, 이거 같은 수로 나눈 거니까 옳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얘는 옳지 않은 겁니다. 왜? 이게 없어요. C가 0이 아니다 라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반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반대되는 예. 자, A가 7이고 B는 4이고 C가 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AC는 BC예요. 왜? A는 7, C는 0, B는 4, C는 0. 7 곱하기 0이나 4 곱하기 0이나 같죠? 둘 다 0으로. 그렇다고 해서 A랑 B랑 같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C가 0이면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C로 나눌 때, 똑같은 걸로 나눌 때는 걔가 0이 아니다라는 그 단서가 있어야 합니다. 자, 11번. 다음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다. 이때 이용된 등식의 성질을 보기에서 골라서 자, 네모칸 안에 써넣으래. 자, 3x- 좌변의 3x-1은 3x가 됐고, 자, 우변의 5는 6이 됐어. 자, 똑같이 더하기를 해줬네. 자, 양변에 같은 숫자를 더해도 등식이 성립한다 라는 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기역이죠. 빈칸에 기역. 자, 그 다음에 3x는 6에서 x는 2가 됐는데 3x가 x가 됐고 6이 2가 됐어. 똑같이 나누기 3을 해준 거죠. 등식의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눈 거는 리을이죠. 리을이 빈칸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뜻에 맞는 거는 2번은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될 거고.